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이정욱 다니엘 신부입니다. 오늘은 가톨릭 교회 교리서 214에서 227항의 내용으로 하느님께서는 어떠한 의미에서 진리이신지, 하느님께서는 당신이 사랑이심을 어떻게 드러내시는지, 유일한 하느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의 결과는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도로 요한일서 4장 15에서 16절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누구든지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고백하면 하느님께서는 그 사람 안에 머무르시고 그 사람도 하느님 안에 머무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우리는 알게 되었고 또 믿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하느님 안에 머무르고 하느님께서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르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있는 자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신을 자애와 진실이 충만한 존재로 드러내십니다. 이 두 단어, 자애와 진실이 충만하다라는 것은 하느님의 이름인 야훼, 나는 있는 나다라는 이름의 풍요로움을 함축적으로 잘 표현합니다. 탈출기 34장 5절에서 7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구름에 싸여 내려오셔서 모세와 함께 그곳에 서시어 야훼라는 이름을 선포하셨다. 주님께서는 모세 앞을 지나가며 선포하셨다. 주님은 자비하고 너그러운 하느님이다. 분노에 더디고 자애와 진실이 충만하며 천대에 이르기까지 자애를 베풀고 죄악과 악행과 잘못을 용서한다. 그러나 벌하지 않은 채 내버려 두지 않고 조상들의 죄악을 아들, 손자들을 거쳐 3대, 4대까지 벌한다. 야훼 하느님은 천대에 이르기까지 자애를 베푸시는 진실하신 분입니다. 요한 사도가 가르치듯 하느님은 빛이시며 그분께는 어둠이 전혀 없는 진리 자체이십니다. 동시에 하느님께서는 사랑이십니다. 지금부터 하느님께서는 어떤 의미에서 진리이시며 당신이 사랑이심을 어떻게 드러내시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느님께서 진실하다는 것을 말하는 많은 성경 구절들 중에 몇 가지를 들면 이렇습니다. 시편 119편 160절, 당신 말씀은 한마디로 진실이며 당신의 의로운 법규는 영원합니다. 사무엘 하권 7장 28절, 주 하느님, 당신은 하느님이시며 당신의 말씀은 참되십니다.
진실하신 하느님의 약속은 언제나 실현이 됩니다. 하느님께서는 진리 자체이시며 그 말씀에는 거짓이 있을 수 없습니다. 구약 안에서 하느님께서 당신이 약속하신 말씀은 절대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적인 신뢰로 모든 일에서 당신 말씀의 진실과 성실에 우리 자신을 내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와 타락은 하느님의 말씀과 자비, 성실을 의심하게 만드는 유혹자의 거짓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악마에게 유혹을 받은 인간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창조주를 향한 신뢰가 죽도록 내버려 두었으며 자신의 자유를 남용함으로써 하느님의 계명에 불순종하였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인간의 첫 범죄가 성립하는 것입니다. 그 뒤로 모든 죄는 하느님에 대한 하나의 불순종이고 하느님의 선하심에 대한 신뢰의 결핍이 됩니다. 216항입니다. 하느님의 진리는 창조하신 세계를 질서 있게 다스리시는 당신의 지혜를 통해서도 발견하게 됩니다. 홀로 하늘과 땅을 만드신 하느님께서만 당신과 피조물의 관계에 비추어 모든 것에 대한 참된 깨달음을 주실 수 있습니다. 지혜서 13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통해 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느님에 대한 무지가 그 안에 들어찬 사람들은 본디 모두 아둔하여 눈에 보이는 좋은 것들을 보면서도 존재하시는 분을 보지 못하고 작품에 주의를 기울이면서도 그것을 만든 장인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오히려 불이나 바람이나 빠른 공기, 별들의 물이나 거친 물, 하늘의 빛 물체들을 세상을 통치하는 신들로 여겼다. 그 아름다움을 보는 기쁨에서 그것들을 신으로 생각하였다면 주 하느님께서는 얼마나 훌륭하신지 그들은 알아야 한다. 아름다움을 만드신 분께서 그것들을 창조하셨기 때문이다. 또 그것들의 힘과 작용에 감탄하였다면 바로 그것들을 보고 그것들을 만드신 분께서 얼마나 힘이 세신지 알아야 한다. 피조물의 웅대함과 아름다움으로 미루어 보아 그 창조자를 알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을 크게 탓할 수는 없다. 그들은 하느님을 찾고 또 찾아낼 수 있기를 바랬지만 그러는 가운데 빗나갔을지도 모른다. 그들은 그분의 업적을 줄곧 주의 깊게 탐구하다가 눈에 보이는 것들이 하도 아름다워 그 겉모양에 정신을 빼앗기고 마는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라고 용서받을 수는 없다. 세상을 연구할 수 있을 만큼 많은 것을 아는 힘이 있으면서 그들은 어찌하여 그것들의 주님을 더 일찍 찾아내지 못하였는가?
우리는 하느님께서 당신의 지혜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세계는 어떤 필연성이나 맹목적 운명이나 우연의 산물이 결코 아닙니다. 피조물들은 당신의 존재와 지혜와 선에 참여시키고자 하시는 하느님의 자유로운 의지에서 세계가 생겨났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를 설명하는 성경 구절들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요한묵시록 4장 11절, 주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셨고 주님의 뜻에 따라 만물이 생겨나고 창조되었습니다. 시편 104편 24절, 주님, 당신의 업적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모든 것을 당신 슬기로 이루셨습니다. 시편 145편 9절, 주님은 모두에게 좋으신 분, 그 자비 당신 모든 조물 위에 미치네. 217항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을 계시하실 때에도 진실하십니다. 하느님에게서 오는 가르침은 진리의 법이며 진리를 증언하도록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하느님의 아드님께서 오시어 우리에게 참되신 분을 알도록 이해력을 주신 것도 우리는 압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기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이 사랑이신 짐을 또한 어떻게 드러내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18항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느님께서 당신을 계시하시고 모든 민족 가운데서 그들을 선택하시어 당신의 백성이 되게 하신 이유가 오로지 하느님께서 거저주시는 사랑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그들의 역사를 통하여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역사를 통해 또 신명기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신명기 4장 37절입니다. 그분께서는 너희 조상들을 사랑하셨으므로 그 후손들을 선택하셨다. 그분께서는 몸소 당신의 큰 힘으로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다. 신명기 7장 8절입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너희를 사랑하시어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시려고 강한 손으로 너희를 이끌어내셔서 종살이하던 집 이집트 임금 파라오의 손에서 너희를 구해내셨다. 신명기 10장 15절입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너희 조상들에게만 마음을 주시어 그들을 사랑하셨으며 오늘 이처럼 모든 백성 가운데에서도 그들의 자손들인 너희만을 선택하셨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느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자신들을 구원하시기를 멈추지 않으시고 그들의 불성실함과 또 죄를 용서하신다는 것도 모두 한결같은 그분의 사랑 때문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를 표현하고 있는 이사야서 43장 1에서 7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분, 이스라엘아, 너를 빚어 만드신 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너를 구원하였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나의 것이다. 네가 물 한가운데를 지난다 해도 나 너와 함께 있고 강을 지난다 해도 너를 덮치지 않게 하리라. 네가 불 한가운데를 걷는다 해도 너는 타지 않고 불꽃이 너를 태우지 못하리라. 나는 주 너의 하느님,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너의 구원자이다. 내가 이집트를 너의 몸값으로 내놓고 에티오피아와 스바를 너 대신 내놓는다. 네가 나의 눈에 값지고 소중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내가 너 대신 다른 사람들을 내놓고 내 생명 대신 민족들을 내놓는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해 뜨는 곳에서 너의 후손들을 데려오고 해 지는 곳에서 너를 모아오리라. 내가 북녘에 이르리라. 내놓아라. 남녘에도 이르리라. 잡아두지 마라. 나의 아들들을 먼 곳에서 나의 딸들을 땅끝에서 데려오리라. 나의 이름으로 불리는 이들, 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창조한 이들, 내가 빚어 만든 이들을 모두 데려오너라. 219항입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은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에 비유되며 이 사랑은 자녀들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보다도 강하다라고 표현됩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시온은 주님께서 나를 버리셨다. 나의 주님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고 말하였지. 여인이 제 젖먹이를 잊을 수 있느냐? 제 몸에서 난 아기를 가엾이 여기지 않을 수 있느냐? 설령 여인들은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이사야는 하느님께서 신랑이 신부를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당신 백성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또한 말합니다. 다시는 네가 소박맞은 여인이라, 다시는 내 땅이 버림받은 여인이라 일컬어지지 않으리라. 오히려 너는 내 마음에 드는 여인이라. 너의 땅은 혼인한 여인이라 불리리니 주님께서 너를 마음에 들어하시고 내 땅을 아내로 맞아들일 것이기 때문이다. 정녕 총각이 처녀와 혼인하듯 너를 지으신 분께서 너와 혼인하고 신랑이 신부로 말미암아 기뻐하듯 너희 하느님께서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시리라.
이 사랑은 가장 큰 배신도 이겨내는 사랑으로서 표현됩니다. 에제키엘 예언서 16장 또 호세아 예언서 11장을 읽어보시면 좋겠는데요. 에제키엘 16장을 보면 이스라엘을 여자로 묘사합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버려진 아기로 묘사되지만 하느님의 은혜와 배려로 이 아기를 아름답게 성장시켜 주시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느님의 은혜를 잊고 다른 신들을 따르며 음란한 행동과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에제키엘 예언자는 이 죄악을 열거하고 비난하는데 이를 바로 간음에 빗대어 표현을 하고 있죠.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향한 간음에 빗댄 불충실함 속에서도 하느님의 사랑은 가장 귀중한 외아들까지 내어주는 사랑으로서 표현이 됩니다. 220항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의 영원함에 대해서 이사야는 계속해서 54장 7절에서 10절을 통해 말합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지만 크나큰 자비로 너를 다시 거두어들인다. 분노가 북받쳐 내 얼굴을 잠시 너에게 감추었지만 영원한 자애로 너를 가엾이 여긴다. 내 구원자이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는 나에게 노아의 때와 같다. 노아의 물이 다시는 땅에 범람하지 않으리라고 내가 맹세하였듯이 너에게 분노를 터뜨리지도 너를 꾸짖지도 않겠다고 내가 맹세한다. 산들이 밀려나고 언덕들이 흔들린다 하여도 나의 자애는 너에게 밀려나지 않고 내 평화의 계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가엾이 여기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221항입니다. 요한 사도는 더 나아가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느님의 존재 자체가 사랑이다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때가 찼을 때 당신의 외아들과 사랑의 성령을 보내주심으로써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가장 깊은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그분은 영원한 사랑의 교환이신 성부, 성자, 성령이시며 우리를 그 사랑에 참여하도록 하셨습니다. 한 분이신 하느님을 믿고 모든 것을 다 바쳐 그분을 사랑하게 하는 것은 우리의 삶 전체에 대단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223항입니다. 하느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써 우리가 얻게 되는 첫째는 하느님의 위대함과 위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욥기 36장 26절을 보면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깨달을 수 없이 위대하시다라는 것을 고백하죠. 욥이 하느님께 부르짖으며 토로하게 되었을 때 하느님께서 욥에게 질문하죠. 네가 대답하는 모든 것을 다시 한번 내가 묻는 것을 답하면 너의 응답에 내가 다 대답하고 알려주겠다. 하지만 욥은 하느님의 질문에 대해 그 어떤 것도 대답할 수 없었죠. 신비의 영역에 계신 분, 우리의 지성을 초월하신 분 가운데 욥은 결국 지성적 순명을 하며 제가 알지도 못하는 가운데 함부로 지껄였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온전한 신뢰와 순종 가운데 믿음으로써 또 당신의 위대하심을 또 믿고 따른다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을 우리는 또한 먼저 섬길 줄 알아야 합니다. 224항입니다. 감사하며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 하느님께 대한 신앙의 또 다른 결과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유일하신 분이시며 우리의 본질 전체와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은 그분에게서 옵니다. 코린토 1서 4장 7절 그대가 가진 것 가운데에서 받지 않은 것이 어디 있습니까? 시편 116편 나 무엇으로 주님께 갚으오리 내게 베푸신 그 모든 은혜를. 225항입니다. 하느님에 대한 신앙의 결과로서 모든 인간의 단일성과 참된 존엄성을 깨닫게 됩니다. 모든 사람은 하느님과 비슷하게 하느님의 모습으로 또 그분의 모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인류는 하나의 단일성을 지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한 사람에게서 온 인류를 만드시어 온 땅 위에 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간의 존엄성은 하느님의 모상을 닮은 그분의 모습을 우리가 닮았다라는 사실에 근거합니다. 구원자이시며 구세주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원죄 때문에 인간 안에서 일그러진 하느님의 모상은 그 본래의 아름다움이 복원이 되었고 하느님의 은총으로 고귀한 품위를 지니게 됩니다. 226항입니다. 하느님을 향한 믿음의 결과로 우리는 창조된 만물을 선용하게 됩니다. 유일하신 하느님에 대한 신앙은 하느님이 아닌 모든 것에 대하여 그것이 하느님께 가까이 가게 하는 것이면 선용, 더 사용하는 것이고 하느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면 멀리하도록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이냐시오 영신수련 원리와 기초 23번을 보면 이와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사람은 우리 주 천주를 찬미하고 공경하고 그에게 봉사하며 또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 영혼을 구하기 위하여 조성된 것이다. 그 외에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사람을 위하여, 즉 사람이 조성된 목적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하여 창조된 것이다. 따라서 사람은 사물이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면 그만큼 그것을 이용할 것이고 또 방해가 되면 그만큼 배척해야 할 것이다.
식별하여 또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내용이죠. 은수자였던 성 니콜라오 폰 플리에는 만물을 선용함에 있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저를 당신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을 거두어 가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저를 당신께 가까이 가게 하는 모든 것을 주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저를 당신께 온전히 바치도록 저 자신을 버리게 하소서. 227항입니다. 유일하신 하느님에 대한 신앙의 결과로서 어떠한 처지에서도 하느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신앙은 역경 가운데서도 하느님을 신뢰하게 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들에게는 모든 것이 함께 작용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성인들도 이것이 사실임을 계속해서 증언해왔습니다. 예수의 데레사 성녀는 이를 다음과 같이 표현하셨습니다. 그 무엇에도 너 흔들리지 말며 그 무엇에도 너 두려워하지 마라. 모든 것은 지나가는 것, 하느님께서만 변치 않으신다. 인내는 모든 것을 얻는다. 하느님을 가진 자는 부족함이 없으니 하느님만으로 충분하다. 예, 오늘 마친 기도로 테살로니카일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